아들처럼 젖먹이던 시동생이 시어머니 앞에서 형수에게 한 충격적 행동.
새벽 부엌, 정희는 정성껏 끓인 국을 상에 올립니다.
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오늘의 인생극장 시작합니다.
그 손길은 지난 세월 어린 시동생의 밥을 떠먹이고 옷을 기워 입히며 자식처럼 키워온 손길이었습니다. 그러나 시어머니는 국을 한 숟가락 뜨더니 인상을 씁니다.
국이 싱겁다. 내가 하는 건 늘 부족하구나.
그 순간 시동생이 어머니 옆으로 다가서며 형수를 향해 비웃습니다.
형수 살림 몇 년 했어요. 애도 아니고 맨날 이 모양이네요.
그는 젓가락으로 밥상을 툭 치며 비아냥거립니다.
어머니 말이 맞잖아요. 형수는 늘 대충대충이에요. 형님도 참 힘들겠네요.
형수는 놀라 시동생을 바라보지만 그는 한치 물러서지 않습니다.
나 어릴 때는 날 챙겨준다더니 결국 이렇게 허술한 사람이었네요.
그 말은 형수의 가슴을 깊게 베어냈습니다. 자식처럼 품어온 시동생이 이제는 누구보다 앞장서 그녀를 짓밟고 있었습니다. 밥상 위 김은 따뜻하게 피어올랐지만 그 자리는 얼음장처럼 싸늘했습니다. 형수의 입술은 굳게 닫혔고 오직 눈빛만이 꺾이지 않고 남아 있었습니다. 1980년대 초 모든 가족들이 며느리를 몰아세우던 게 당연했던 분위기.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끝내 꺼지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자식처럼 키워온 시동생이 형수에게 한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러분들의 생각을 좋아요와 댓글로 남겨주세요.